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이십 정상회담이 열리고 있는 일본 오사카에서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이 한국 문재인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시 주석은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비핵화 의지와 대화를 통한 해결의 뜻을 밝혔다고 전했는데요. 그런데 북한 당국자는 한국 정부를 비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일본 오사카에서 함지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지이십 정상회의 개막 하루 전인 이십칠일 문재인 한국 대통령과 일본 오사카에서 개최한 정상회담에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비핵화 의지는 변함이 없고 대화를 통해 문제를 풀고 싶다는 뜻을 전했다는 겁니다. 시 주석은 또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삼 차 정상회담을 지지하며 양측이 진전을 위해 유연성을 보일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고 중국 씨씨티비가 보도했습니다.
有关方工作。中方支持朝美举行新一轮领导人会晤，希望双方相互显示灵活，争取对话取得进展。
한국 청와대에 따르면 김정은 위원장은 새로운 전략적 노선에 따른 경제 발전과 민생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외부 환경이 개선되길 희망한다는 뜻을 시 주석에게 전했습니다. 또 인내심을 유지해 조속히 합리적 방안이 모색되기를 희망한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아울러 한국과 화해협력을 추진할 용의가 있으며 한반도에서의 대화 추세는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김 위원장의 메시지도 문 대통령에게 전달됐습니다. 김 위원장은 지난 이십일부터 이틀간 평양을 방문한 시진핑 주석에게 이 같은 의사를 밝힌 것으로 보입니다. 문 대통령은 이런 김 위원장의 메시지에 대해 미국과 북한 사이에 조속한 대화가 이뤄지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시 주석이 전한 김 위원장의 긍정적인 메시지와 달리 북한 당국은 한국 정부를 비난해 그 배경이 주목됩니다. 북한 외무성 미국 담당 권정근 국장은 이십칠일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공개한 담화문에서 미북 대화 재개 문제에 대해 한국 당국이 참견할 문제가 전혀 아니라며 비판했습니다. 한국 당국자들이 남북 사이의 다양한 교류와 물밑 대화가 진행되고 있는 것처럼 광고하고 있지만 그런 건 하나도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은 이십칠일 오후 여섯 시 사십오 분쯤 일본 오사카 국제공항에 도착한 뒤 호주 총리와의 정상회담을 시작으로 지이십 공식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십팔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 각각 양자회담을 열고 지이십 마지막 날인 이십구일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정상회담을 개최합니다. 오사카에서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중국 영해에서 이루어지는 북한 선박들의 유엔 제재 위반 행위에 대해 중국이 보다 적극적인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미 국방부 고위관리가 밝혔습니다. 유엔 대북 제재에 찬성한 중국이 말뿐이 아니라 행동에 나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김동현 기자입니다.
랜달 슈라이버 미 국방부 인도태평양 안보차관보는 이십육 일 헤리티지 재단이 주최한 강연에서 제재를 회피하기 위한 북한의 불법 환적 활동이 계속 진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Thank you guys for that. Acknowledge all the great work you continue to do Uh, we, we continue to look heritage for
특히 지금도 중국 영해에서 북한의 불법 선적 활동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지만 중국은 이를 방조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패트릭 셰너핸 당시 국방장관 대행이 지난달 싱가포르에서 중국 측에 북한의 불법 환적 증거 자료를 담은 사진첩을 건넨 일화를 소개하며 중국의 행동을 촉구했습니다.
And the point is, if uh, China is going to uh, be good in not only word but deed, uh, they have voted for these sanctions. They've rhetorically said they will enforce the sanctions.
슈라이버 차관보는 미국은 북한의 불법적인 선박 간 환적을 차단하기 위해 한국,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 영국, 프랑스 등과 긴밀히 협력하고 있지만 북한의 진화된 제재 회피 활동을 막으려면 중국의 협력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제재 위반 빈도가 높은 북한 선박의 정보를 중국 측과 협력하기 원한다는 점도 밝혔습니다. 그러나 중국이 먼저 자국 영해에서 북한 선박들의 이런 불법 활동이 이뤄지는 것을 허용하는 것인지 분명히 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We need to have a clear understanding if China is going to allow this to happen in territorial waters.
이날 행사에 참석한 호세 마뉴엘 로무알데즈 주미 필리핀 대사는 브이오에이에 필리핀은 북한과 수교하고 있지만 불법 환적 단속 등 대북 제재에 전적으로 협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은 한때 대북 교역 규모에서 삼 위를 차지했지만 이천십칠 년 유엔 안보리 대북 결의에 따라 북한과의 교역을 전면 중단했고 이천십육 년엔 북한 선박 진텅호를 몰수한 바 있습니다. 앞서 미 국무부는 이십일 일 브이오에이에 북한이 유엔 제재를 회피하기 위해 계속 기만적인 전술을 쓰고 있다며 국제사회가 북한이 비핵화할 때까지 유엔 안보리 결의들을 계속 집행하고 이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김동현입니다.
미국 재무부가 대북 제재 위반과 관련해 세컨더리 보이콧 경고를 강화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제재에 오른 북한 인사들과 거래하는 은행 등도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오택성 기자입니다.
미 재무부 해외자산통제실은 이십육 일 대북 제재 규정 개정을 발표하면서 특별지정 제재 대상에 오른 인물들을 설명하는 세부 문구를 추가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김여정 부위원장 등 그동안 특별지정 제재 대상에 오른 사백육십이 명에 대해 세컨더리 제재라는 문구를 포함시켰습니다. 재무부는 지금까지 제재 대상에 오른 인물들을 설명하며 이들이 행정명령 일삼오오일오, 일삼육팔칠오 등을 위반해 제재를 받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일삼팔일영호는 북한 활동과 관련한 차단 대상, 일삼삼팔이오는 대량 살상무기 확산, 지원 세력 자산 동결 등 각각의 행정명령에 대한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기존 행정명령에도 제삼자 제재 위험이라는 문구가 포함됐지만 이번에는 이를 모두 아우르는 북한 제재 규정에 제삼자 제재 위험이라는 경고를 명시한 겁니다. 또 이번 개정 내용을 이십팔 일 연방관보에 게재하기로 했습니다.
재무부는 이 같은 문구를 넣은 이유에 대해 국제금융기구의 제삼자 제재, 즉 세컨더리 보이콧의 위험을 경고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관련 국가나 기관들이 기존 행정명령으로만 설명했을 때는 세컨더리 보이콧의 심각성에 대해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것으로 판단했다는 겁니다. 이번 조치는 지난주 재무부가 삼 개월 만에 북한의 제재 회피에 연루된 러시아 금융기관을 제재 명단에 추가한 뒤 나온 겁니다. 또 미국 사법당국은 최근 대형은행을 포함해 중국 금융기관 세 곳을 대북제재 위반 혐의로 조사하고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중국 외교부는 이십오일 미국이 중국 기업에 대해 확대 관할하는 것에 일관되게 반대한다며 세컨더리 제재에 대한 반대 입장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조택성입니다.
스티븐 비건 미 국무부 대북정책 특별대표가 이십칠 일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나흘 일정으로 방한한 비건 대표는 이십팔 일 오전 카운터파트인 이도훈 한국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과 만나 오는 삼십 일 예정된 미한 정상회담의 대북 관련 의제를 최종 조율할 예정입니다. 비건 대표가 방한 기간 북한 측과 접촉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비건 대표는 공항에서 북한 인사와 만날 계획이 있느냐는 취재진의 질문에 답하지 않았습니다. 비건 대표는 방한 전날 가나스기 겐지 일본 외무성 아시아대양주 국장과 전화 통화를 하고 지난주 평양에서 진행된 북중 정상회담의 내용 등에 대한 정보를 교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한 핵 프로그램의 전모를 파악하지 못한 상황에서 영변 핵시설 폐기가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 단계인지 여부는 판단하기 어렵다고 크리스토퍼 힐 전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가 밝혔습니다. 힐 전 차관보는 이십육 일 브이오에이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영변 핵시설의 완전 폐기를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의 입구로 규정한 문재인 한국 대통령의 발언과 관련해 영변 핵시설 폐기는 좋은 일이지만 북한 핵 프로그램 전체를 공개하지 않은 상황에서 그게 얼마나 좋은 일인지 알 길이 없다면서 영변 외 핵시설을 감안할 때 그런 결론을 내릴 근거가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육자회담 미국 측 수석대표를 지낸 힐 전 차관보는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가 되려면 영변뿐 아니라 추가 핵시설에 대한 전면 공개와 관련 조치가 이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국 국방부가 북한과 군사교류 및 협력을 증진하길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런궈창 중국 국방부 대변인은 이십칠 일 브리핑에서 시진핑 주석의 방북 이후 북중 간 군사관계에 진전이 있느냐는 질문을 받고 우리는 북중 군사 우호 교류를 잘 전개하고 북중 관계 발전과 지역 평화 안정을 위해 적극적으로 공헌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遇到近 期领导层的中方 始终重视发展中大代理行长任内，
런 대변인은 이어 군은 북중 관계의 중요한 부분으로 양자 관계 발전에 적극적인 공헌을 했다면서 북중 수교 칠십 주년을 계기로 북중 우의를 이어가고 시대의 새로운 장을 계속 쓰고 싶다고 설명했습니다.
共 同努力，认真落实。
이와 관련해 한국 정보당국은 북중 정상회담에서 양국이 고위급 군사교류 재개 등을 논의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고 한국 언론에 밝혔습니다.
반북단체인 자유조선이 지난 이월 스페인 주재 북한 대사관 침입 당시의 영상 일부를 공개하고 북한 직원들의 탈북을 도우려고 대사관에 들어간 것이었다고 거듭 주장했습니다. 자유조선이 자체 홈페이지와 유튜브 계정을 통해 이십오일 고향으로 돌아가다라는 제목을 붙여 공개한 이 영상은 지난 이월 스페인 주재 북한 대사관 습격 당시 상황을 담고 있습니다. 자유조선은 이십 초 분량의 이 동영상에 등장하는 젊은 남성이 고아 출신의 탈북민이며 북한 대사관 침입 당시 함께했다고 밝혔습니다.